안녕하세요. 색동보리입니다. 드론 특별 자유구역 확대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드론 특별 자유구역 정의. 정의 국토부 장관이 지정하는 규제 완화구역. 목적 드론 기술 실증 및 사업화 촉진. 특징 일반 지역보다 규제 덜함. 도입 배경 및 필요성. 배경 글로벌 시장 급성장 대응. 필요성 규제 완화 통한 기술 개발 촉진, 신기술 검증 환경 필요. 국내 현황 이천이십일 년 시장 규모 팔천사백육억 원, 연평균 십사 점 구 퍼센트 성장. 전국 예순일곱 개 구역으로 확대. 계획 이천이십삼부터 이천삼십이 년 제이 차 드론 산업 발전 기본계획 추진. 지역 분포 수도권, 충청, 영남, 호남 등 전국 균형 배치. 특화 예시 제주도 관광물류 특화. 태안 드론 테마파크. 창원 택배 및 우편 배송 실증. 주요 규제 완화 내용. 특별감항 증명 면제 실험용 드론 테스트 가능. 안전성 인증 간소화 자체 계획으로 대체. 사전 비행 승인 완화 비행 금지 구역 허가 간소화, 야간 비행 허용. 기타 행정 절차 간소화 원스톱 인허가, 보고서 간소화. 지역 활용 사례. 제주도 드론 테마파크, 교육기관, 체험센터. 태안 유브이랜드 해상 배송, 의약품 배송, 스마트시티 연계. 창원시 마산만 택배 우편 실증. 산업적 활용 분야. 물류 배송 도심 긴급 배송, 섬 생필품 배송. 시제품 테스트 성능 검증, 제품 개발 주기 단축. 기업 육성 incubating, 투자 유치, 산학연 협력. 신기술 실증 에이아이오지 드론 실험, 자율비행 검증. 드론 특별 자유구역의 과제와 한계. 안전문제 추락사고, 충돌 방지 시스템 부족. 개인정보 이슈 사생활 침해, 보안 취약성. 지역 갈등 소음, 생태계 영향, 주민 수용성 문제. 제도 보안 책임 불명확, 보험 부재, 국제 정합성 미흡. 이천삼십이 년까지의 드론 산업 로드맵. 단계별 계획 이천이십오 년 도심 드론 배송 시범 확대. 이천이십칠 년 드론 교통관리 시스템 구축 완료. 이천삼십이 년 도심 배송 상용화 세계 오 위 드론 강국 도약. 해외 사례 및 규제 샌드박스 비교. 미국 에프에이에이 파트 백칠, 원격 아이디 의무. 이유 위험 기반 규제 체계. 중국 실시간 비행 모니터링. 한국형 특징 지역 맞춤형 완화. 예순일곱 개 구역 네트워크화, 실증 속도.
MIRICOMPANY 드론 특별 자유구역의 확대는 한국 드론 산업 발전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고 있습니다. 전국 예순일곱 개 구역으로 확대된 이 정책은 규제 완화를 통해 드론 기술 혁신과 산업 성장을 가속화하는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드론 특별 자유구역은 특별감항 증명 면제 등 규제 완화를 통해 기업들의 실증 기회를 확대 마이너스 물류, 배송, 시험, 검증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드론 활용 가능성 확장 마이너스 지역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 등 경제적 파급 효과 기대. 그러나 안전관리, 개인정보 보호, 주변 지역과의